안녕하세요, 하우스빌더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남동에 위치해 있는 고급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사십오 번 국도와 인접해 있어서 수원으로 바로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단지 내 산책로와 관리실, 그리고 편의점까지 입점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주차는 지상 주차로 이백 퍼센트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네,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장애인들도 이용할 수 있게끔 핸드레일과 계단이 없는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십삼 인승 엘리베이터, 그리고 좌우측으로 세대가 구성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네, 현관으로 가시면 양쪽으로 지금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에는 엘이디 등 시공되어 있어, 있고요. 좌측에는 맞춤형 수납장, 우측에는 선반 형태와 서랍 형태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인데요. 열면 양쪽으로 문이 열리면서 입장할 수 있게끔 시공되어 있습니다. 입장하시면 바로 좌우측으로 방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거실 먼저 보여드리고 안내해 드릴게요. 네, 대략 열두 평 정도 돼 보이는 매우 넓은 거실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밖으로 이동하시면 야외 테라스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방과 일체형 구조로 공간감이 매우 뛰어나고요. 네, 남향 구조라 햇볕이 매우 잘 드는 구조입니다. 네, 거실 통창 옆쪽으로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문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한번 실외로 나가서 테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략 세 평 정도 되는 발코니 형태의 테라스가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인조 잔디 형태로 시공되어 있는 개별 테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옆 발코니 테라스 쪽에 지금 실외기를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요. 외관상 인테리어를 해놔서 아주 깔끔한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네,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리빙 키친 구조인데요. 수납 공간이 매우 많습니다. 좌우측으로 수납 공간이 시공되어 있고요. 맞춤형으로 네, white and gray 컬러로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방파 오븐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네, 디귿자 구조의 주방, 상부장과 하부장 맞춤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연결되어 있고요. 네, 주방 수납이 다소 부족한 경우에는 지금 다용도실이 매우 넓게 시공되어 있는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대략 두 평 정도, 두 평 조금 넘는 구조로 매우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보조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와 수전, 그리고 냉장고를 추가로 넣으실 수 있게끔 공간이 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메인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드레스룸과 욕실이 일 층으로 시공되어 있는 메인 침실이고요. 침실 공간은 대략 네 평 정도 되는 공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는 맞춤형 붙박이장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엘이디 등 매립되어 있어서 매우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네, 화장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좌측편으로는 개별 욕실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네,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대와 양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네, 재미있는 점은 안쪽에 지금 편백으로 해서 건식 사우나를 할 수 있는 부스가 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활용하시면 아, 매우 좋을 것 같네요. 편백나무 향기가 달콤합니다. 네, 현관 옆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거실 공간을 지나서 좌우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왼쪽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야외 테라스 조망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시공되어 있고요. 맞춤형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 공간은 대략 네 평 정도, 네, 작지 않은 공간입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반대편 두 번째 작은 방.
네, 대략 세 평 정도 되는 공간으로요. 우측편에는 마찬가지로 맞춤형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샤워기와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시공되어 있는 구조고요. 네, 마찬가지로 엘이디 등이 매립되어 있어서 매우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네, 용인시 처인구 남동에 위치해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세대 분리가 매우 잘 되어 있고요. 야외 쪽으로 테라스가 개별 제공이 됩니다. 실내 구조가 매우 넓은 편이어서 넓은 거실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구성이 잘 돼 있어서 관리실과 단지 내 편의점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급형 빌라와 타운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자세한 문의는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